안녕 여러분, 오늘은 캠핑 가는 날. 오늘은 정선 산너미 목장으로 갈 건데요. 얘는 갬성 캠핑에도 나온 되게 예쁜 캠핑장이거든요. 언니랑 함께 재밌게 놀다 볼게요. 아, 맞다! 이 차는 산타페예요. 그래서 뒷 공간이 엄청 넓었어요. 트렁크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 이게 세로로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갈 줄은 상상도 못. 엄청 넉넉하죠? 출발해보겠습니다. 차가 좀 더럽네? 지금 시간은 8시 16분. 수박 여는 시간에 맞춰서 출발을 했어. 와! 예쁘다. 출발! 신난다.
진짜 간다.
어?
<laughs> 진짜 간다.
노래도 완전 여행 가는 노래야.
했는데 이렇게.
아, 간지러워.
아, 말을
아, 밖에서 치워.
다음 시도 때 한 번 더 말해줘.
첫 곡은 Next Level 틀어줘. 벅차오른다. I'm on the next level.
미안해.
Black Mamba. 이 노래에 반응하는 세대가 동방신기 미로틱을 뉴욕시내 SMP에 길들여져 있는 그 세대래.
아, 진짜. 맞아, 맞아.
여기 뭔가 고인돌이 있을 것 같은 비주얼. 산너미 목장 도착!
저희가 세 번째로 온 거예요?
장해도 되세요.
아, 그래요?
이거는 캠핑 키트인데요. 안에 라면 햇반 있고 이렇게 흑염소 진액 넣어드렸어요. 얘는 한번 드셔보시고요.
감사합니다.
가방으로 가져가시면 퇴실하실 때 반납을 해주셔야 되세요.
아,
안에 컵 들어있는데요. 얘는 이쪽에 가져오시면 음료를 제공해드려요.
좋다. 너무 예뻐. 죽인다. 여기 스팟이 엄청 넓고 올라갈수록 그냥 산이어서 사륜이 아니면 절대 못 올라와. 하지만 우리는 어디든 갈 수 있어. 우리는 사륜이니까. 화장실이 저기 가까운데 밑에 쪽에 있어서 저희는 한 중간쯤에 자리를 잡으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다 저쪽에 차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과연. 아, 너무 좋다, 근데. 귀여워. 풀 먹고 있어.
신기해.
좋은 자리를 위해서 사륜을 시작한다.
근데 이게 뭔가 사이트 구획이 안 나뉘어져 있으니까 한 사람은 좀 넓게 쓰고 어떤 사람은
응. 불공평하다고?
뭔가
근데 사이트가 나눠져 있으면 다 좁아.
어, 오, 땅도 보이니까.
오우씨, 무서워.
조심.
여기는 근데 하면 우리가 다 전세 캠이다. 우리가, 아!
우리가 들어갈라 했는데? 거기 되는 거야?
모르겠는데? 여기 되시는 거예요? 네. 어이씨, 무서워.
아, 진짜.
뒤에 차 온단 말이야, 또. 자리 뺏기면 어떡해.
아, 진짜.
왠지 저 사람 빠지기 위해서 뒷차도 빠졌을 거거든? 저 그냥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응, 진짜 빠져있어. 그치.
우리는 들어갈 거야. 여기 우리 거야.
어, 저쪽 우리 거.
우리 전세 캠이야.
어.
됐다.
여기를 보여드려야겠다. 우와. 짜잔. 대박. 딱 좋아, 아주.
오늘의 우리 집. 따르다르따. 곤이 자고 있는 garage가 있고요.
여기 캠핑장이 스팟이 되게 넓은데 저 바퀴 자국 보이시나요? 저기 올라가는 게 진짜 쉽지 않더라고. 아까 보니까 사륜차들은 괜찮더라고요. 물론 저희는 저기 올라가지 않았지만 우리 타페는 저곳에 올라갈 수 있었어요. 캠핑을 많이 다니려면 역시 사륜을 사야 돼. 사륜 최고.
박스가 동그라미가 되는데요? 이게 무슨 일이죠?
아니, 터지는 건 아니고.
조졌어잉.
선생님 자꾸 누가 제 머리를 쓰다듬어요.
진짜 다행스럽게도 세팅을 다 하니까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요즘 자꾸 핸들만 잡으면 비가 와서 걱정했는데 이 정도면 뭐 괜찮지.
비가 다 들어오네.
촉촉해요. 나를 쓰다듬어!
너무 무서워, 너무.
나를 쓰다듬어, 얘가!
너무 무서워요.
아! 지금 로비에 밥을 먹으러 갑니다. 여기 산채 비빔밥이 아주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우리 가족 옷을 입어야 돼, 가족 옷.
웃겼어.
가족티! 뒤돌아봐.
요.
요. 이렇게 관리동에 과자랑 술도 다 팔거든요. 아까 우리 들어올 때도 웰컴 기프트로 라면이랑 햇반도 주고, 여기가 염소로 유명한가 봐요. 술도 웬만한 거 다 있어요. 귀여운 강아지를 보면서 밥을 먹어야겠어요. 똥강아지들이다, 똥강아지들.
헉, 냄새가 너무 고소해.
음,
우동시키기 잘한 것 같아.
음?
국물이 있으니 좋네.
막 매콤하고.
응. 저 염소가 있어. 우리 맥주 먹고 있는데 갑자기 와서 살짝 하고 가는 거 아니야?
그래?
부탄가스를 꺼내줘.
응. 응.
또 나뭇가지 같은 거 좀 줘봐. 얇은 거.
여기가 근데 완전 내.
어! 야, 이거 흉기지? 뭐하냐? 똑바로 해. 내가 작은 나무 들고 있었기에 망정이지. 이러고 들고 있으면 완전 난리 났어. 스벅 랜턴. 불이 너무 약해.
오, 무서워.
와우!
거품이 났지? 괜찮지?
집이 심심하니까 쫀득이를 구워보자. 벌써?
아, 뜨거워, 뜨거워, 씨.
조심해. 그래도 나처럼 손에 구멍 난다.
야, 먹어봐.
벌써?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야, 내 술!
이미 다 먹었잖아. <laughs> 아까워 하지 마. 이미 다 마셨으면서.
남아있었거든? 이 쫀득이 되게 플라스틱 같아. 우중 캠핑에 대처하는 법. 머리 차야. 토마호크야? 이게?
응.
오호.
팬츠래?
어허. 가위 잘 들지?
응. 엄청 달지.
오, 엄청 두껍네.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응.
이건 형부가 사다 주문해주신 고기.
맞아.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형부 감사합니다.
진짜 좋다. 응.
집에서 많이 먹은 메뉴잖아, 사실.
맞아.
근데 나와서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 기분이 좋아. 응.
여전히 비는 오고 있습니다. 지금 몇 도야?
9도야!
맞네. 어쩐지 입김이 나오더라. 아이비, 마시멜로, 초콜릿, and 홈런볼. 우리의 라스트 와인. 우리 이거 먹으면은 먹을 수 없어. 자야 돼. So sad.
아직 맥주 두 캔이 더 남긴 했거든.
아, 맥주가 술인가? 얘는 뭐야?
앙시앙땅.
아, 아니, 앙창땅이야?
하지 마. 내 마시멜로.
아, 내 맘이다. 어허. 완성. 어, 별이다. 별이 하나도 안 보여. 근데 내 눈에 별이 너무 많은데? <gasps> 와, 어떻게 카메라에서 하나도 안 보이지? 아, 속상해. 별이 안 보여. 별 보고 온 사이 <laughs> 까맣게 타버렸습니다. 이렇게 뒤집으면 그리들과 구분을 할 수가 없죠? 이게 겉바속촉인가요? <laughs> 완전 별로야. 내 와인 어딨어? 술이나 마셔야겠다. 씻어내야겠어.
이윽고 들어야지, 이윽고.
그게 뭔데? 이윽고야 이름이?
아니, 너의 모든 순간.
하.
노래도 모르는 애랑 내가 뭔 감성을
<laughs> 나 뭐 제목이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내가 고등학교 때 에피톤 프로젝트 진짜 좋아했어. 우리도 누군가에게 첫사랑이었겠지. 난 내 첫사랑 기억 안 나. 아, 떠오르는 애가 한 명 있긴 한데. 근데 걔 때문에 난 아직도 하루에 하나를 3번씩 봐.
이런 데서 잘해, 나보고.
아, 이 정도면 호텔이지.
무슨 관에 들어가.
<laughs> 미안한데 언니 침대보다 여기가 넓어.
아, 눈뽕 오지. 받아야지.
아, 말이 너무 쌍스러워. 잘 자요.
만취 멜로디.
멋있다. 조심해서 잘 다녀와. 안녕. 돌아가자. 이 길을 올라왔어요. 나는 못한다. 진짜 멋있다.
싼타페 공간이 진짜 넓어. 제 발이 한 여기쯤 살짝 기대고 있는데 진짜 넉넉하죠? 진짜 공간이 대박 넓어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캠핑 다닐 거면 파노라마 선루프는 필수. 전 다시 잠들어 보겠습니다. 난 정말 자면서 무슨 생각까지 했는지 알아?
어?
너무 높아서 우리 언니가 조난당했나? 나 꿈도 꿨다고 그랬잖아.
진짜?
언니가 누군가를 구해오는 꿈. 나 내려가고 얼마나 더 갔어?
우리 갔던 게 한 4분의 1 지점 정도?
아, 내려가기 진짜 잘했다.
근데 그 이후부터가 다 쉬웠어.
응.
네가 딱 처음 올라왔던 그 오르막이 제일 힘들었고.
아, 그래?
꾹꾹이 소리.
너무 좋다.
응.
그저 바람 보고 있지. 우리 가족 유전자에는 노래 유전자가 없어.
없어.
물 버렸어? 어? 장난하냐?
다 쓰는 건 줄 알고.
언니 입만 입이냐? <laughs> 물 다시 끓여. 다시 끓여!
어.
아, 다행이다. 누구 때문에 커피 못 먹는 줄 알았는데.
신선한 뜨거운 물이네. <laughs> 이유, 이유,
에휴. 에휴. 언니는 찰지지 못하다니까?
이유!
여기 누구 이유 씨가 있니? 근데 이유 되게 멋있다, 이름. 그러면 언니 애 나오면 이우로 지어라, 이름. <laughs> 이유라고 부를게, 내가. 오늘의 아침은 하울 정식입니다. 봐라. 일단 접시부터 찾아주세요.
됐어. 너무, 너무 아, 나, 아닌가? 조금 더. 이게 퍼지네, 됐어.
어씨.
좀 기다리지 그러셨어요.
죄송합니다. 성질이 급해갖고 그만. 하울 정식.
안 떨어져, 음식.
아, 진짜 개미가 진짜 최악이다.
응, 개미 몇 마리 서울로 갈 것 같아.
상경시켜주는 거지 뭐. 아, 이제 긴장되는 집에 가는 시간. 있어, 요게.
뭐가?
벌레가. 이거 봐, 벌이잖아.
어떡해.
차 버려. 오.
어떡하지? 이 위에 열, 아니.
여기 위에?
위에를 열고.
창문과 선루프가 열렸습니다.
아, 나 운전해야 되는데 머리 안 나와.
어디 갔지? 안 보여, 이제.
여기 있어.
있어? 여기 나무.
여기.
나왔어? 몰라, 뭐, 씨.
언니 뒤에 있다!
아, 야. 아, 좀.
아니네? 이놈은 죽으신 분인데?
어?
언니, 나 이거 잡아줘.
죽었다고?
어.
왜 죽어? 그거?
몰라, 잡아줘. 아! 집에 가자.
너무 됐다.
길이 너무 무서워요.
잘 안 보이지?
어. 차가 너무 큰데 길은 너무 좁은데. 아무리 카메라가 괜찮다고 하지만 너무 무서운걸? 조심, 아주 조심. 바퀴가 빠지면 우리는 망하는 거야. 아, 됐어, 됐어. 아, 서라운드 카메라 최고. 서라운드 카메라 없는 차는 차가 아니다.
여기, 잠깐만, 여기 조심해. 혜빈아, 여기 밑에가, 여기가 없어. 길이 없어.
와.
길이 없어.
아찔해.
여기에다 잠깐 세워놓을까?
그래. 아, 방금 바퀴가 뜨는 느낌이 났어.
우리 낭떠러지로 갈 뻔했어.
와, 정말 무섭군.
응.
핸드폰이 방전돼서 충전하러 관리동에.
창문이 열렸습니다.
충전 챙겼어, 내가?
나 벌레 먹은 것 같아. 그럼 저희는 집에 가겠습니다. 안녕. 누가 내 얼굴에 색을 쪽 빨아가는데? 좀 늙었어. 집에 가야겠어.
고생했어.